송원재TV 시작합니다. 총선을 앞두고 지금 여권의 걱정거리 또는 여권에서 고민해야 될 것이 김경율의 소위 그 마리 앙뚜아네트로 시작이 된 당정 갈등, 뭐 정확하게는 윤 대통령과 한 위원장의 갈등입니다. 이 갈등이 이제 수습이 됐습니다. 이걸 계기로 해서 윤 대통령과 한 위원장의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이냐 라는 게 관심이고 또 뭐 걱정이기도 합니다. 정권 교체를 윤 대통령으로서 정권 교체를 해냈고 이 보수 우파 이 정권을 연장해 가기 위해서는 한동훈이 확실한 차기 대권 주자죠 라는 점에서 윤석열 한동훈의 개인보다는 이 보수 우파에서 이 정권을 교체를 했고 또 이 정권을 연장해 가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사람이다. 그래서 윤 대통령과 한 위원장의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되어 갈 것이냐, 이게 관심이고 걱정거리입니다. 풍수지리 전문가고 관상 전문가라고 하죠. 백재권 교수, 백재권 교수, 뭐 계속 윤 대통령 정부 탄생 때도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들이 나왔던 사람입니다. 언제나 정치권 주변에서 많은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죠. 이 백재권 교수가 여성경제신문에 자신이 글을 실었는데 거기에 한동훈 위원장에 대해서 평가를 한 부분입니다. 관상. 한동훈 위원장의 관상은 재주 많은 원숭이 상이다라고 했습니다. 저는 뭐 관상을 그렇게 믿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이 백재권 교수가 관상이라는 걸 통해서 또 뭐 풍수지리라는 걸 통해서 하고자 하는 그 메시지, 말, 그게 관심이 있습니다. 그게 또 정치권의 관심을 끌죠. 과거에 이회창 전 한나라당 총재도 이런 관상이다. 또 알리바바 그룹의 중국의 창시자 마윈도 이런 관상이다. 뭐 그렇게 생각해 보면 좀 비슷하게 닮은 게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번에 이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위원장의 이 갈등, 이 부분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표면상으로는 한동훈이 판정승한 것으로 보일 것이나 이면으로는 판정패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한 위원장이 원숭이 관상을 지녔다. 기획력도 좋고 임기응변에 능하다. 두뇌도 명석하다. 그러나 대통령은 머리만으로 올라가는 자리는 아니다. 천재라고 평가받을 만큼 똑똑하지만 안타깝게도 사람 보는 눈이 부족하다. 시대를 읽어내는 눈도 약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정치에 입문은 했으나 아직은 정치를 너무 모른다. 정치 하수들의 한계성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하수는, 정치 하수는 순간순간 한마디 한마디에 모두 반응한다. 하수들은 모든 판을 이기려고 덤빈다. 한동훈은 사사건건 한마디도 지지 않고 대응한다. 그렇지만 윤석열이라는 커다란 산이 버텨준 덕에 크게 성장한 사람이 한동훈이다.
오롯이 스스로의 힘으로 지금의 인기를 얻은 것이 아니다. 내공이 뒷받침되지 못한 지지율은 언제 빠질지 모른다. 자잘한 것을 모두 이겼기 때문에 이제는 크게 질 때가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한동훈은 까맣게 모르고 있다. 옆에 방패막이를 해줄 인사가 사라지거나 지혜가 밝은 인사가 곁에 없으면 앞으로 작은 실수에도 나락으로 추락할 수 있다. 이렇게 봤습니다. 또 한 위원장의 관상에 아직 대권 도전이 확실하게 드러나지는 않는다라고 하면서 대통령 한번 도전해 볼까? 내가 하면 잘할 것 같은데 정도로만 생각하고 있다. 그렇지만 대권으로 가는 길은 멀다. 긴 여정 속에 넘어야 할 여러 장애물이 있다. 한동훈은 그 중에 일 차 그물에 이번에 걸렸다. 이 차, 삼 차도 아니고 일 차 그물에 바지끝이 걸려버렸다. 한동훈은 윤 대통령이 어떤 존재인지 까맣게 모르고 있다. 그렇게 가까운 관계였는데도 모르고 있다. 사람 볼 줄 모른다는 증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에 대해서 또 윤 대통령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백재권 교수의 자신의 견해일 겁니다. 뭐 관상으로 본 것인지 이 관상학이 어떤 건지 저는 뭐 많은 이야기들을 들어왔지만 또 이 정치권에서는 언제나 점을 보고 이 관상을 보고 풍수지리를 보는 것이 사실은 어느 집단보다 정치권이 많이 애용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많이 듣긴 하지만 저는 뭐 크게 관상에서는 관심이 없습니다. 문제는 이 백재권 교수가 말하고자 하는 바입니다. 차기 대권을 두고 소위 보수 우파의 많은 지지층들이 윤석열 정부의 탄생, 그 다음 이제 이 우파 정권을 이어가기 위해서 한동훈 위원장의 역할 부분을 고민하게 됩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김경율로 인해서 윤 대통령과 한 위원장이 충돌을 했고 잘 수습을 했습니다. 앞으로 민주당이 노리는 부분은 뭐 간단합니다. 아바타거나 한 위원장이 윤 대통령의 아바타거나 아니면 당정 갈등이 빚어져서 완전히 충돌을 해서 엉망진창이 되는 그 부분을 노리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가장 두려운 것은 갈등하면서도 또 화합하고 갈등하면서도 화합하는 이런 게 가장 두렵습니다. 이건 지금 막을 방법이 없는 겁니다. 외연 확장도 가능해지면서 여권 전체가 단결도 된다. 앞으로 지금 뭐 공천을 놓고도 윤 대통령도 계속 메시지를 내고 있습니다. 간접적으로. 대통령실 출신이라 하더라도 절대 특혜는 없다. 또 스스로 알아서 험지를 찾아가야 한다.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아마 가장 경쟁력 있는 방법으로 이 공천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말은 이렇지만 실제로 들어가게 되면 이제 사람에 대한 평가, 이 경쟁력이 있느냐 없느냐, 어느 지역을 전략공천으로 할 것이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예민하고 복잡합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이 김경율 사태 사건이 터진 것이죠. 김경율이 불출마하는 쪽으로 이제 정리가 됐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판정승을 했느냐, 윤 대통령이 판정패를 했느냐, 한동훈 위원장이 판정승을 한 것으로 하는 것이 여권에 유리합니다. 앞으로도 갈등을 빚어야 하고 빚어질 것입니다. 또 화합을 하게 될 겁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이기는 모양새로 끝이 나야 하고 나게 될 겁니다. 그 전체는 윤 대통령의 큰 그림 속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백재권 교수가 걱정하는 부분이 일부 뭐 이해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재주 있는 것도 맞고, 한동훈 위원장이 이 사람 보는 것은 뭐 머리로만 되지 않는다. 이게 백데이터로만 사람을 볼 수 없다. 왜냐하면 변하기 때문입니다. 뭐 사람을 믿어서 안 된다라는 이야기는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 변하는 것이죠. 이 세상이 변하고 사람도 변하는 것이기 때문에 언제나 머물러 있지 않는다. 변한다라는 게 가장 큰 중요한 요인이지 않습니까? 윤석열도 변하고 한동훈도 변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하지 않느냐. 백재권 교수가 이야기하는 것은 지금 윤 대통령의 입장에 서서 한동훈 위원장을 바라보는 아쉬움, 이런 걸로 읽힙니다. 사람을 다 알 수가 없죠. 뭐 정치를 삼십 년, 사십 년 한 사람도 사람 모릅니다. 어제 뭐 박근혜 전 대통령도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이 배신에 대한 이야기, 이회창 이야기도 했습니다. 이회창이 와이에스에게 들이받았죠. 그래서 김대중 정권이 탄생을 했습니다. 참 그 아픈 부분도 짚었고요. 한동훈 위원장이 정치 하수다. 이번에 이 일 차 그물에 걸렸다 라는 이야기들 뭐 한번 들어볼 만한 이야기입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아마 이 이야기도 참고를 할 겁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굉장히 메시지 능력도 뛰어나지만 남의 말을 또 잘 듣습니다. 이 많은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잘 듣습니다. 문제는 뭐 잘 듣는다라는 것 속에는 참고를 정말 해야 합니다. 남의 말을 듣고 바뀌어야지, 뭐 바뀌지 않으면 뭐 그게 말을 듣는 것은 아니죠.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지금 뭐 재주 있는 게 나쁜 것도 아니고 큰 그림을 그려야 된다는 말도 일리가 있는 것이고요. 지금 아직 윤석열 정부가 삼 년 이상 남았습니다. 이 백재근 교수의 말도 한번 들어볼 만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번 김경율 사태로 인해서 윤 대통령과 한 위원장이 생각해야 될 부분은 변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윤 대통령도 변하고 한 위원장도 변합니다. 어제의 윤 대통령이 아니고 어제의 한 위원장이 아닙니다. 총선을 거쳐서 그 다음이 되면 또 달라진 서로의 모습을 보게 될 겁니다. 부부관계도 그렇지 않습니까? 자녀도 그렇지 않습니까? 십 년 전에 부부관계가 그대로 유지된다는 게 그렇게 되면 그게 큰일이지 않습니까? 세상은 변하는데 사람도 바뀌어야죠. 이제 배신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은 서로가 변하면서 쌓여가는 그 신뢰를 자기의 이익만을 위해서 이제 신뢰를 저버리는 것, 그것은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 보수 우파 전체, 국민의힘 전체는 윤석열 정부의 성공, 그 다음 다시 정권 재창출이지 않습니까? 거기에 윤석열, 한동훈은 주인공들일 뿐입니다. 또 주인공 자리에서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이번 김경율 사건을 계기로 해서 윤 대통령과 한 위원장이 일단 이십 년 동안 관계 맺어온 서로에 대해서 다시 쳐다봐야 합니다. 한동훈이 지금까지 생각해온 그런 윤 대통령, 지금 그런 윤 대통령이 아닙니다. 이게 윤 대통령이 뭐 나쁘게 변했느냐? 아닙니다. 윤 대통령도 나름대로 좋게 변하면서 정권을 교체했고 대통령이 되어 있는 겁니다. 흔히 오래 알았기 때문에, 부부이기 때문에 내가 잘 안다, 저 사람은 가장 잘 안다, 그런 함정에 빠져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함정에 흔히 잘 빠지지 않습니까? 뭐 사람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윤 대통령과 한 위원장이 이번 일을 계기로 해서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했고 또 많이 이 시각 교정도 하고 깊이 있게 성찰을 했을 것이라고 봅니다. 또 앞으로 갈등이 빚어지면 이게 뭐 권력의 문제입니다. 정말 자식과도 나눌 수 없다라는 게 권력이라지 않습니까? 한동훈으로 지금 당의 권력이 모여 있습니다. 윤 대통령이 그걸 양해해 주고 있습니다. 이 총선 국면에서 한동훈 위원장이 승리하는 모양새가 계속될 겁니다. 그건 윤 대통령의 양해하에 가능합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생각해야 하는 것은 윤 대통령은 이 정권 교체를 하면서 또 대통령을 수행을 하면서 윤 대통령이 보는 시각과 눈은 훨씬 넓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 부분을 머리로만이 아니라 가슴으로 느껴야 이 진정한 의미에서 소통도 되고 진정한 의미에서 소통이 되어야 이 서로의 신뢰관계가 유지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제 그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점검하는 기회일 것이다. 이 총선을 거치면서 또 정권 재창출에 나서면서 윤 대통령과 한 위원장은 많은 갈등도 겪고 또 많은 화합도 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서 스스로도 달라지는 모습, 스스로도 관계가 달라지고 또 국민들 앞에서, 지지층 앞에서 달라지는 관계들을, 새로운 관계들을 보여주게 될 것이고 보여줄 수밖에 없다. 앞으로도 삼 년이 넘는 기간 동안 굉장히 길게 이 관계가 국민들의 화제의 중심이 될 겁니다. 변할 것이다. 변하는 가운데 신뢰를 지켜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창조적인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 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십니까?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